예, 304동 1703호인데요. 예, 택배가 뼈다귀탕이 도착을 해서 박스를 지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박스 안에 내용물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박스 안에는 4개의 뼈다귀탕이 들어있네요. 예, 봉투가 크게 많이, 내용물이 많은 것 같이 보여지네요. 한번 좀 끓여 보겠습니다. 예, 가위로 개봉. 가위로 개봉. 개봉. 이렇게 봐. 봉투를 개봉을 한번 해보고요. 내용물을 넣어보고 끓여보겠습니다. 예, 렌지에 뼈다귀탕을 끓이는데요. 큰 덩어리가 4개가 들어있네요. 시래기하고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. 서서히 맛있게 끓기 시작했네요. 요 스톱은.